당시엔 채팅 사이트 스카이러브가 황금기였어. 번개는 너무나 간단했고 Hi, 학교 어디? 누구 알아? 만나자가 전부였어. 이 네 마디면 황당하게 즉석 만남이 이루어졌어. 그렇게 우연히 같은 동네 사는 동갑내기를 만나게 됐지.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귀신 보는 친구 얘기도 하게 됐는데 그 여자애가 이런 말을 했어. 자기가 학원 끝나고 늘 같은 길로 걸어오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전봇대에 달린 가로등이 꺼져 있어서 골목길이 되게 어두웠는데 멀리서 어렴풋이 그 전봇대에 서 있는 여자가 보였대. 흰색 티셔츠에 어두운 색의 발목까지 오는 치마. 근데 이상하게 길 쪽을 향해 있는 것이 아니라 길을 등지고 전봇대 쪽을 향해 서 있어서 뒷모습만 보였대. 뭐야 저 여자 하면서 그냥 지나쳤는데 다음날에도 여전히 가로등은 꺼져 있어서 저거 언제 고치나 하며 걸어가는데 어김없이 어제 봤던 그 여자가 전봇대 쪽을 향해 서 있었대. 그때부터 뭔가 조금씩 이상한 기분이 들어서 빠른 걸음으로 집까지 갔대. 그 다음날도 돌아오는 길에 그 여자가 서 있을 것 같아 무서웠는데 역시나 가로등은 꺼져 있었고 그 여자는 어김없이 뒷모습을 보이고 있었대. 너무 오싹한 느낌이 들어서 그냥 빨리 지나치자란 생각으로 지나가는데 그 여자 옆을 지나갈 때 순간적으로 가로등 불이 팍 커졌고 불빛에 놀라 반사적으로 전봇대 쪽을 보게 됐대. 그때 그 여자의 다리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됐대. 너무 놀라서 소리도 못 지르고 꺽꺽대며 집까지 전속력으로 달려갔대. 혹시라도 따라오고 있을까봐 뒤돌아볼 용기도 나지 않았고 그 일 이후로 그 골목길을 피해 먼 길로 돌아가고 간다네. 이 얘기를 듣고 난 너무 흥분돼서 두근거렸어. 내가 뻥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니 맹세코 진실이라고 했어. 믿을 테니 알았다 얘기하고 내가 학원 끝날 때 집까지 데려다 줄 테니 같이 가자고 했어. 안 그래도 무서웠는지 그 여자애는 바로 수락했고 그리고 다음날 여자애 학원 근처에서 수업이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함께 집으로 가고 있었어. 그 골목길에 접어들자 여자애는 무섭다며 그냥 돌아가자고 했는데 나는 괜찮다고 내가 잘못 본 것이라고 내가 있는데 뭐가 무섭냐고 했어. 여자애를 꼬시려던 것이 아니라 정말 그 다리 없는 귀신이 있는지가 더욱 궁금했어. 그렇게 문제의 골목길에 접어들자 그 여자애가 얘기했듯 가로등이 꺼져서 매우 어두웠어. 멀리 있는 전봇대를 가리키며 저기라고 했는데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았어. 그래서 잠깐 기다려보라고 한 뒤 혼자서 전봇대 쪽으로 걸어가는데 전화가 왔어. 황금 타이밍에 누군가 싶어 번호를 받는데 귀신 보는 친구 기한이었어. 무슨 일이냐고 물으니 자기가 꿈을 꿨는데 느낌이 좋지 않다며 나보고 혹시라도 쓸데없는 짓 하지 말라는 잔소리였어. 나는 순간 뜨끔했으나 그럴 리 없다. 아는 여자 애 집에 데려다 주는 중이라고 둘러댔어. 그러자 귀신 보는 친구가 머뭇거리더니 진짜 쓸데없는 짓 하지 마라 하면서 끊었어. 전봇대에 다가가니 아무것도 없었어. 큰 기대했던 게 순식간에 무너지는 순간이었어. 멀리서 지켜보는 여자애에게 아무것도 없다고 소리치니 여자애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어. 그리고 가까이 오더니 진짜 없네 라고 하는 거야. 아무튼 완전 실망함과 동시에 기한이를 욕하며 쓸데없는 짓은 무슨 아무것도 없네 라고 생각했어. 근데 집으로 가는 길에 여자애가 갑자기 추운 것 같다고 했어. 춥기는 뭐가 춥냐며 입고 있던 가디건을 벗어주고 집까지 갔어. 별일 없이 끝나는 듯 했어. 그렇게 다음날 학교에 갔는데 문득 어제 기한이가 한 전화가 떠올라서 기한이에게 야, 어제 뭐야, 무슨 쓸데없는 짓?
아, 별거 아니야.
꿈 꿨다며? 뭔데?
별거 아니니까 신경 꺼.
계속 물어봐봤자 더 이상 얘기를 하지 않을 성격이란 걸 알기에 포기했어. 그렇게 별일 없이 하루하루를 보내는데 그 여자애에게 연락이 왔어. 무슨 일이냐고 물으니 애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하니 그제서야 떨리는 목소리로 얘기했어.
그 여자 우리 집에 있는 것 같아.
내가 놀라서 무슨 소리냐고 했더니 그날 집에 들어와서 생각해보니 이제 그 여자는 안 나오나 보다 싶어서 이것저것 하다가 잠에 들었는데 꿈에서 자기 방 침대에서 자다가 눈이 떠졌는데 그 다리 없는 귀신이 두 팔로만 방 안을 여기저기 기어 다녔다고 했어. 근데 그게 비디오를 두 배 빨리 감기하는 것처럼 빠른 속도로 기어다녔고 너무 놀라서 아무것도 못하고 멍하니 있었는데 그 여자가 멈칫하더니 다시 방 안을 여기저기 기어다녔고 꿈에서 그것을 보고 기절했다가 눈을 떠보니 아침이었다고 하더라. 그렇게 식은땀 범벅이 돼서 악몽 때문에 기분 나빠하며 침대에서 내려왔는데 바닥에서부터 무릎까지의 높이만 차갑고 싸한 느낌이 들었대. 그때까지만 해도 기분 탓이겠거니 싶어서 학교에 갔다가 꿈 때문에 학원은 못 갈 것 같고 날이 밝을 때 집으로 돌아왔다는 거야. 별 다른 생각 없이 이것저것 하다가 잠이 들었는데 어제와 같이 그 여자가 온 방 안을 빠르게 기어다니는 꿈을 똑같이 꿨다고 했어. 그리고 그것이 꿈만이 아닐 거라는 확신을 갖게 된 것이 무릎까지만 오는 서늘한 느낌뿐 아니라 분명 방문을 닫고 잤는데 방문이 열려 있었다고 했어. 다른 가족이 열어둔 것 아니냐고 물었는데 부모님은 여행 가셔서 언니하고 둘만 있었고 그 언니도 연수 때문에 지방에 가서 집에는 자기 혼자였고 삼에서 사 일 정도를 더 혼자 있어야 하는데 너무 무서워서 친구 집에 가 있다고 했어. 난 그 얘기를 듣고 다시 연락하겠다고 한 뒤 기한이를 찾아갔어. 그리고 그간 있었던 일과 여자애가 말한 것을 다 얘기해주니
아, 이 미친 새끼가 그러게 쓸데없는 짓 하고 다니지 말라니까.
화를 엄청 냈어. 기한이와 내가 여자애 집에 같이 가봐야 할 것 같다고 얘기하니 여자애가 처음엔 무섭다고 싫다 했다가 설득해서 결국 가게 됐어. 그렇게 기한이와 여자애를 만났어. 기한이가 하는 말이 그 전봇대부터 가보자고 해서 그 골목길로 갔어. 전봇대를 보더니
안 느껴지네. 진짜 쟤네 집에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러자 여자애가 더욱 겁을 먹고 울려고 했어. 겨우 다독여서 여자애 집까지 갔어. 집 앞에서 여자애가 머뭇거리자 앞으로 집에 안 들어갈 거야? 라고 하니 떨면서 열쇠로 문을 열었어. 기한이가 먼저 들어가고 그 뒤를 우리가 따라갔어. 집 안에 들어가니 별 다른 것은 없었어. 여자애가 현관에서 떨고 있자 괜찮다며 여자애를 데려왔어. 기한이가 여자애의 방으로 알아서 찾아 들어가더니
정말 기어 다니네. 다리가 없어서 그런가?
이 말에 여자애는 기절 직전 상태. 기한이는 방안을 이리저리 둘러보다가 방문을 닫고 나왔어. 그리고 현관까지 걸어가더니 현관에서 뭐라고 중얼거렸어.
쟤가 너 일부러 넘어뜨린 거 아니야. 상관없는 사람 그만 괴롭히고 내 자리로 돌아가라 이제.
얘기하고 현관문을 닫았어. 그리고는 여자애에게 이제 갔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했어. 그것을 어떻게 아냐고 무섭다고 하니 기한이가 날 가리키며
그럼 저놈이랑 여기 같이 있어 보던가?
라고 했어. 그 말을 들은 여자애가 아니라고 괜찮다며 믿어보겠다고 했어. 그렇게 기한이랑 그 집을 나와서 어떻게 된 것이냐고 물어보니 기한이가 욕을 하며 얘기해줬어. 내가 전봇대에 다가갔을 때 내 눈에는 보이지 않았지만 그 여자는 서 있었고 내가 그 여자가 서 있는 곳에 서자 그 여자가 밀려났다고 했어. 그리고 여자애가 나를 시켜서 자기에게 해코지를 하려 한 것인 줄 알고 여자애에게 붙었다고 했어. 며칠 전에 기한이에게 내가 전봇대에 다가가며 전화가 왔을 때 자기가 잠깐 잠들었는데 꿈에서 내가 왼 다리 없는 귀신을 업고 있다가 다른 여자에게 그 귀신을 넘겨주고 그 여자가 울면서 그 귀신을 업고 가는 꿈을 꿨다고 했어.